주일, 날짜가 오월 십팔일입니다. 오월 십팔일 무척 특별한 그런 기억을 소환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일 이날 광주 민주화 항쟁이 있은 지 딱 사십오 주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지금 팔십 년 광주를 생각을 하면서 광주 민주화 항쟁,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부르지 않고 다르게 불렀습니다. 광주 사태, 그런 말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 이름이 달라졌죠. 광주 사태가 아니라 광주 민주화 항쟁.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광주 사태라는 그런 말을 들어보지 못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광주 사태라는 그런 말들이 점점 우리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뿐 아닙니다. 그 외에도 참 많은 것들이 잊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있었던 그 일들, 그 일들은 이제 책 속의 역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기억을 붙잡고 그리고 어떤 것을 보존하고 다음 세대에 넘겨주면 참 좋을까? 올해 광주 민주화 항쟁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광주에서는 여러 가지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제가 좀 주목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먹밥을 먹는 체험 행사가 있다는 겁니다. 광주 민주화 항쟁과 주먹밥 무슨 상관이 있을까? 잘 어울리지 않는 그런 조합인데 주먹밥을 먹는 그런 행사가 있습니다. 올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그 행사가 있어 왔습니다. 이 주먹밥과 그리고 광주 민주화 항쟁이 연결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 오월에 광주 민주화 항쟁이 있을 때 시민들이 거리에 나와서 주먹밥을 만들어서 나누어 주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거리에서 나와서 주먹밥을 만들어 나눠준 것, 그게 고급진 그런 주먹밥 아니었습니다. 그냥 소금만 들어간 그런 주먹밥이었지만 그 주먹밥을 먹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을 만들었던 사람들에게는 무척 특별한 일들이었습니다. 그 주먹밥의 그 특별함에 대해서 당시 현장에 있었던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계엄군이 외곽을 차단해 고립된 광주는 갈수록 생필품이 부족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쌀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사재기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기 집 쌀을 가져와 길가에 솥을 내걸고 시민군을 위해 밥을 지었습니다. 이때 만든 주먹밥은 시민군의 든든한 식사였고 공동체를 지키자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광주의 그런 일들이 있고 나서 이때 이렇게 밥을 나눠 먹었던 이 모양새를 두고 사람들은 대동세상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을 참 많이 했습니다. 크게 하나가 되는 세상, 바로 그런 이야기를 사람들은 참 많이 했습니다. 광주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불의한 권력에 대한 분노, 그리고 잔인한 죽음들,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간절함, 이 모든 것들이 다 광주와 관련해서 기억할 만한 그런 가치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기억할 만한 가치들이 있는 중에도 광주는 그 무엇보다도 주먹밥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으로 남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광주가 겪었던 고통과 비극이 아닌 그것보다는 주먹밥으로 대표가 되는 대동세상에 대한 그런 경험과 꿈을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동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하나가 되는 세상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중국의 고전 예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중국의 고전 예기를 보게 되면 공자가 대동세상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제일 처음 언급한 사람이 바로 공자입니다. 공자가 대동세상에 대해서 언급을 했을 때 그의 언급한 것을 요약을 해보게 되면 커다란 대의가 있을 때 그 대의 아래에서 하나가 된, 크게 하나가 되는 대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진다. 그것이 공자가 이야기했던 대동세상이라는 말의 요약입니다. 팔십 년 광주에는 대의가 있었습니다. 피를 흘리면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그런 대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의 아래에 모여들은 사람들이 대동의 세상, 하나됨의 세상, 평등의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는 대의를 따라서 대동의 모습을 보였던 그런 흔적들이 여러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국채보상운동이 있었습니다.
일제에 빚진 것을 다 갚자라는 그런 커다란 대의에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나와 일본의 그 국채를 갚는데 자기 가지고 있는 것을 아끼지 않고 내놓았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또한 비슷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나라가 위기에 빠져 있을 때 나라를 위기에서 구해내자라는 그런 커다란 뜻에 사람들은 호응을 했고 자기 집에 있는 그 금부치를 다 가지고 와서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바로 이런 대동세상, 그런 대동세상을 우리는 경험을 하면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 속에서 경험이 되었던 그런 대동세상은 성서 그 안에서 먼저 우리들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누었던 이 성경의 말씀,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가 오늘 이 성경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 역시 팔십 년 광주와 마찬가지로 부당한 권력에 의해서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감옥에 들어간 그 이유를 따라가 보게 되면 한 귀신 들린 여자에게 바울과 실라가 베풀었던 호의에서 그들이 당한 그 고난이 시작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한 귀신 들린 여자, 그 귀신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 그 여자를 보고 바울과 실라는 그 여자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그냥 귀신만 들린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들린 그 귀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점을 봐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전 한국 미아리에 가면은 거기에는 점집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그 점집들 중에는 어떤 점집이 있냐면 대나무 장대를 이렇게 세운 그런 점집이 있었습니다. 그런 점집이 어떤 점집이냐면 귀신을 통해서 점을 보는 그런 점집이라는 그런 표시로 이 대나무 장대를 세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거기 가서 점을 봤죠. 바로 그 똑같은 일들이 바울과 실라가 있었던 바로 거기에서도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여인에게 와서 점을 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점을 봐줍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점을 봐주는 것을 보니 그게 돈이 되겠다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공동으로 돈을 투자해서 귀신으로 점을 봐주던 그 여인을 공동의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점을 보게 하고 그리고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로 인해서 귀신 들렸던 그 여인에게서 귀신이 쫓기고 귀신으로 점을 봤던 그 여자는 더 이상 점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로 인해서 귀신이 나가고 그래서 점을 보지 못해서 돈벌이가 더 이상 되지 않는다는 바로 그 사실에 분노한 그 여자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법정에 고발하게 됩니다. 점을 보던 여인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았다라는 그런 이유로 고발할 수 없게 되니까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없는 그 죄목을 만들어서 고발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히브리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우리 도시의 미풍양속을 해치고 있다. 그와 같은 죄목을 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는데 그 고발을 접수한 사람이 그 지역에 힘 꽤나 쓰는 사람들이 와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매질하고 그리고 감옥에 가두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버립니다. 매를 맞습니다. 그것도 심하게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부당한 권력에 의해서 바울과 실라는 매질을 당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매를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그런 고난의 자리에서, 억울한 그 자리에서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 향한 부당한 권력, 그리고 그 권력이 준 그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응답했냐 하면 이 두 사람은 기도와 찬양으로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했습니다. 그들은 고난받는 그 속에서, 억울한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옥터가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바울과 실라의 그 믿음이 흔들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도 바울과 실라가 있었던 그 감옥, 그 감옥의 그 터가 흔들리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구속했던 그 모든 것들이 풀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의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있었던 그 옥토가 흔들리게 되고 모든 사람을 구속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풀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가졌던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들이 감옥에서 벗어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었고, 그리고 복음을 가로막는 힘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 나를 살릴 것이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하는 그런 믿음, 바로 그런 믿음이 바울과 실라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그들이 가졌던 그 믿음에 대해서 그런 조금의 의심도 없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 믿음이 있던 그 자리에 옥토가 흔들리게 되었고, 그리고 바로 옥토가 흔들린 바로 그곳에서, 흔들리지 않았던 그런 믿음이 있던 곳에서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옥토가 흔들리고 바울과 실라뿐 아니라 그 감옥에 갇혀있던 모든 사람들을 구속하고 있던 것들이 다 풀렸습니다. 모든 옥의 문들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 감옥에 갇혀있던 그 죄수는 누구일까요? 흉악무도한 그런 죄인들일까요? 아니면 바울과 실라처럼 권력에 희생된 사람들일까요? 성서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구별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바로 그곳에 있던 사람들, 어떤 특정한 그룹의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누구는 흉악무도한 죄를 짓고 그 감옥에 들어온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바울과 실라처럼 불의한 권력의 희생이 되어서 그곳에 들어온 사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그곳에 들어와 있는지 중요하지 않고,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됩니다. 바로 크게 하나가 되는 그 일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바울과 실라의 그 기도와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가 되었던 사람들, 그들이 소개한, 그들이 믿음 속에 나타난 그 복음, 하나님, 거기에 이끌려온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서 그들이 한 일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노래한 후에 옥터가 흔들리고 그리고 옥에 갇혀있던 모든 사람들을 묶고 있던 것이 다 풀리고 감옥문들이 다 열린 후에 있었던 또 한 가지 사건을 우리는 주목을 하게 됩니다. 간수가 깜짝 놀라죠. 그리고 간수가 죄수가 다 도망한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죄수가 다 도망한 걸로 그렇게 판단한 간수는 칼을 빼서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이 말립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 그러지 말아라. 여러분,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 간수라고 하는 것은 적입니다. 그는 직접적으로는 바울과 실라를 옥 깊이 데려다가 가둔 사람이고 바울과 실라의 손과 발을 구속한 그런 사람입니다. 조금 더 넓게 보게 되면 그 간수는 누구냐 하면 바울과 실라를 억압한 불의한 권력의 하수인입니다. 그런 사람에 대해서 바울과 실라가 분노를 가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사람이 죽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 그러지 않습니다. 자기 목숨을 끊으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 너 네 목숨을 스스로 끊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과 실라 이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폭동을 일으키려고 했으면 그 죄인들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모두 침묵하죠? 바울이 하는 그 이야기에 동의하고 그렇게 흘러가도록 그렇게 하도록 암묵적인 동의를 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바울 그리고 실라에 이끌린 사람들이 지금 지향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울과 실라 그리고 복음이라고 하는 그 대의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긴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나의 생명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 원수의 생명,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생명, 그 생명을 중요시하고 그리고 그 생명을 돌보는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에 바울과 실라는 간수에게 예수 믿을 것을 전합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선언을 합니다. 이 역시 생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육체의 생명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바로 그와 같은 가르침을 주고 그리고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 복음이라고 하는 그 커다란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보여주는 바로 이야기가 바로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 바로 그것을 가지고 복음으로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 복음은 전해지게 되었고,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수였던 바울과 실라 그리고 간수의 사이가 변화가 됩니다. 이제는 서먹서먹하고 그리고 서로의 반대편에 서 있던 이 사람들이 이제는 전혀 다른 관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간수가 자기 집으로 바울과 실라를 데려갑니다. 그리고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바울과 실라 그리고 간수는 함께 밥을 먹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혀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바로 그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단지 한 사람의 영혼의 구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힘과 그리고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대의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생명과 그리고 여러분의 재산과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불사를 만한 어떤 커다란 뜻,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중에는 나에게는 나의 모든 것을 다 불사를 만한, 내놓을 만한 그런 커다란 뜻, 목표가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니요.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불사를 만한 그런 커다란 뜻을, 대의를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대의를 가리켜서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복음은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복음은 바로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은 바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생명을 살리는 그런 커다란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복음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세상을 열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복음으로 인하여 크게 하나가 되고 그리고 평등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복음이 가져올 구원과 그리고 복음이 가져올 미래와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복음에 대한 능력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약에 복음에 대한 능력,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은 그런 믿음으로 우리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들이 있는 그 터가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흔들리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는 절대로 변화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믿음, 그 복음에 대하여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를 바꾸고 그리고 이 땅에 주님의 생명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